여기서 날 만난 거 후회하게 될걸?
이 제이스 할 줄 아시나요? 좀 할 줄 아시네요. 스멀스멀 기어 나오시네요. 진짜 개싫다. 아,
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하거든.
경험치라도. 아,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아, 그거, 그거 안 먹을게요, 그거. 아니, 안 먹는다고, 새끼야. 단식 선언했잖아. 다이어트 할게. 아이씨.
이건 내가 이겼네?
어이없네. <laughs> Thank you.
높이 빼. 높이 없잖아.
얌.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근데 엘리스가 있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헬죽은 좀 큰데.
난 이런 상황이 좋아.
아, 진짜 개싫다.
그렇지 않게.
괜찮아, 나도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줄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발전났네, 우리 소라카.
어? 잠깐만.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둘이 즐기자고. 밑에 알바야?
아군이
또 생각보다 잘 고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예 아작이 난 줄 알았는데. 오이씨, 이 새끼 텔이 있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어.
잘가.
처치했습니다.
못 참겠어?
네 목숨은 이제 내 거야. 내가 일하는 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거든. 재밌어.
차가운 강철과
어, 이거 아파라.
어? 어, 잠깐만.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오케이. 어?
제압되었습니다. 특선 중입니다.
일하는 건 깔끔하지 못했는데 날 막겠다고?
리크쇼, 리크쇼. 나는 아름다운 리크쇼.
뭐 용기는 가상하네.
top 가야지.
또 내 플레이가 에이피 샤플 특화돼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는 잘 나오죠. 이거 빌드 딜도 잘 나오고 단단하고 아주 좋아요.
가자.
더블 킬. 트리플 킬.
이게 한 화면을 벗어나는 정도의 넓이다가 보니까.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
어, 말파이트가 왔어? 어, 반갑다 말파이야. 응? 일로와.
아니, 그래도 신파자 칼리는 처음일 텐데 살살 해줘.
오케이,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뭐야?
어때? 감이 좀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몸이 좀 풀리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신파라 말파 뚫어요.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롭게 잠들어. 이젠 누구의 지시도 저를
더블 전설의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안 했을 거야. 마땅히 구원하리라.
학살 중입니다.
이거거든! 이게 탱 아칼리거든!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간은 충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빌드. 너무 마음에 들어.
금방 끝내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유가 타워를 잘 깬다니?
소환사
아니, 억제기에다가 박스 깔았는데 타워 그냥 혼자 깨는데? 억제기를?
이게 진짜 좋아. 이게 선체 파괴자가 여기에서 체력 백까지 버프 먹는다고? Oh shit. 중반 단위에 어떻게 막냐? 막을 방법이 없는데 거의.